전반부의 전체 얘기예요. 이걸 쭉 빼고 요 부분만 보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으로 때문에 주시는 십자가의 승리, 뭐 그런 얘기입니다. 예, 아시겠죠? 이제 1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5번은 우리 제가 보이는 여기서 해볼게요. 우리 서희 자매가 한번 해주세요.
유혹과 죄를 이길 수 있는 두 가지 필수 요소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네.
요한일서, 잠시만요.
네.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아멘.
아멘.
아멘. 예.
하나님으로부터 나아야 되고
네.
우리의 믿음?
예, 믿음. 그렇죠. 두 가지죠. 하나님께로 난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거듭남이라고 표현합니다. 거듭났다. Born again. 그죠? 다시 태어났다. 예수 하나님께로 난 사람이고, 두 번째는 그리고 믿음. 우리에게 있는 그 믿음. 구원받은 자의 믿음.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럼 한번 우리 한번 여쭤볼게요. 하나님께로 났다라는 거는 어떻게 하나님께로 난 거죠? 난 거죠. 여기 이제 성경을 얘기하면 하나님께 난 사람이 유혹과 죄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다시 하나님께 났기 때문에. 그죠? 이건 이제 답을 얘기하자면 여기 믿음이라는 과 연관돼 있는데 이 앞절 있잖아요. 이건 5장 4절인데요. 5장 1절에 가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본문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로 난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born again, 다시 태어난 사람, 하나님께로 난 사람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부분을 좀 건드려 드렸던 이유는 이 거듭남에 대한 이해를 좀 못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로 태어났다는 게 뭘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철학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 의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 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을 말하는 거고요. 세 가지 같이 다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거듭남, 구원받은 자랑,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풀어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구주로 믿는 자. 여기 이렇게 됐다는 거고요. 예, 믿음 두 가지. 그러니까 유혹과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구원받은 거듭난 사람, 하나님께로 난 사람, 그리고 믿음을 갖는 자. 승리를, 그러니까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그 믿음, 그것을 믿는 것. 이렇게 두 가지를 말한다는 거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깊게 얘기하면 되게 깊어요, 이 얘기는. 그러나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진도도 안 나가니까. 예, 16번으로 가볼게요. 16번은 우리 마틴 진. <laughs> 진 선생님 한번 해보시죠.
네.
네.
16번. 모든 믿는 자의 마음에 누가 사십니까? 1번 고린도후서 6장 16절, 아, 6장 16절, 죄송해요.
예. 네.
잠시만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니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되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로 향하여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시느니라. 모든 믿는 자의 말 누가 하십니까? 1번은 하나님?
하나님. 예. 오, 오, 답을 시원하게 잘 하셨네. 그거 하나님이라고 어떻게 답을 하셨죠?
딱 바로 하나님인 것 같아서 느낌이.
딱 그러죠. <laughs> 느낌이. 야, 이거 진짜. 자, 서희자매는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셨? 답은 하나님이라는 거 아시죠?
네.
네, 석주 형제도 그러면 어떻게 연결을 시켜서 하나님이라고 하셨죠? 어?
오,
석주 형제는요? 석주 형제도 답을 하나님이라고 하셨나요?
네.
네, 어떻게 그렇게 연결하셨죠?
말씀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라고 써 있어서 그 뒷절까지.
아, 16절에 그렇게 너 안에 거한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살고 있는 거죠. 그냥 느낌이 아니라. 예, 이해되셨죠? 혹시나 하고 이건 한번 찝어드린 겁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 성전 안에 당연히 하나님이 살고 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겁니다. 예, 에베소서 3장 17절은 윤자매는 숙제를 못 하셨으니까 영훈 형제 혹시 하셨나요? 지금 그냥 들어야 될 상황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예, 우리 석준 형제가 해보실래요? 에베소서 3장 17절.
네.
네.
에베소서 3장 17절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네.
그리스도요.
예, 그리스도 예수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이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고, 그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죠. 예, 한 번은 우리 배서자매.
잠시만요.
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 바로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안에 있다는 거죠. 사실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그러니까 한 하나님이시니까 우리 하나님이 계시면 예수님도 계시고 예수님도 계시면 성령님도 계시고 다 계시는 거죠. 우리 안에. 그죠? 결론은 가보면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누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우리가 그분이 우리 안에 살고 계신다. 와, 이게 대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으시고 성령님이 있으시고 예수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집이라는 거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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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죠. 행복하죠. 예, 저기 영훈 형제 많이 행복하시죠?
네, 그럼요.
<laughs> 예, 그럼요. <laughs> 예, 좋습니다. 17번을 우리 서희자매가 했고, 예, 그러면 진이 해보겠습니다. 17번. 진 선생님.
아, 네, 죄송합니다.
네, 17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그들의 원수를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이 때문입니까? 요한일서 4장 4절.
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그리스도의 세상에서 그들이 원수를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더니까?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께 속하여서. 그러니까 맞죠. 그 답은 맞죠. 그 의미는 맞은데 요 본문의 답하고는 조금 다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석주 형제가 뭐라고 답하셨죠?
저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 우리가 속하였기 때문에.
네. 예, 예, 맞아요. 뭐 말은 비슷한데요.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 왜 원수를 이길 수 있냐면 오늘 성경에서 여기 성경 말씀 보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도 높으신 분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얘기가 이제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길 수 있는 근원은 뭐냐면 그리스도를 이길 수 있는 거는 마귀보다 누가 크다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예. 그분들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계시니까 그냥 이기는 게 아니라 모든 그 마귀의 어떤 권세, 힘, 유혹의 방법, 되게 엄청나거든요, 사실은요. 여러분, 그 마귀의 유혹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십니까? 엄청나요. 대단합니다, 진짜. 혹시 한번 잠깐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마귀의 유혹 어떤 게 있나요? 성경에는 마귀 유혹이 어떤 게 많이 느껴지고 보여지고 그러나요?
뭐, 욕망들이요.
욕망.
네.
욕망이요. 네, 좋습니다. 욕망. 우리의 욕망을 이용하는 걸 얘기하시는 거죠, 사단이?
네.
네, 우리의 욕망을 이용한다는 거 맞아요. 우리의 욕망 중에 뭐 먹고 싶고 그리고 보고 싶고 갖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단의 이 뭐라고 하죠? 하순이 되고 그에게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사실은 여기 계시는 우리 리더분들은 뭐 살면서 이런 유혹이 뭐 많지만 이기려고 하시겠지만 참 어렵고 힘듭니다. 사실은 사는 게 힘드니까, 사는 게 인생이 쉽지 않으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워낙 크기 때문에 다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근원은, 예. 여기 보면 토마스 켈리라는 분이 쓴 글이 있어요. 우리 이거를 누가 했지? 마틴 진 선생님.
우리 석주 형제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토머스 켈리가 했던 이 글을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clears throat> 형제들이여, 영원토록 주님을 의지합시다. 주님께서는 미쁘시며 영원히 변치 아니하십니다. 어떠한 권력도 속임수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주님으로부터 분리시킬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고 어떤 권력 그 어떤 권력도 속임수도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께서 사랑하신 우리를 주님을 분리할 수 없다는 거죠. 굉장한 신앙적 고백이 안에 있는 거죠. 우리 18번을 우리 배서희 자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는 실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잠언 4장 14절 말씀.
14절, 15절.
예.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지 말며 돌이켜 떠날지어다. 아멘.
아멘.
악의 길로 가지 말고 그 길을 걷지도 말라고 하신.
아, 예. 그렇죠. 와. 예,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어려운 게 이거거든요. 서희자매는 어떠세요? 이 말씀의 어떤 의미로 다가오세요?
그냥 말씀?
그 악한 사람들의 길을 피하거나 쫓지 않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 혹시 느껴지시나요? 영훈 형제.
네.
어떠세요? 악한 사람들의 길을 쫓아가지 않는 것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되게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어떤 부분에 그럴까요? 우리 지 선생님 어떠세요? 이 말씀대로 이 말씀에 입각해 본다면 악한 사람들의 길, 그런 것들을 피하고 도망가고 다른 길로 가는 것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어떠세요?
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어떤 부분이 어렵죠? 만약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으세요?
만약에, 그 사람이 만약에 친한 사이면 좀 어렵지 않을까.
네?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신앙 삶은 어렵지 않을까? 아니, 신앙 사이로는,
신앙의 삶이요?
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볼게요. 돈을 버는 방법이 있잖아요, 우리가요. 돈을 버는데 나쁜 방법을 써서 돈을 벌 수도 있잖아요. 다른 악한 사람들의 길. 그래서 그거를 뭐 사기를 칠 수도 있고, 여러분들 너무 착해서 그런지 모르지, 뭐 저도 뭐 착하니까 그런 짓은 안 하겠지만, 사실은 돈 많이 번 사람이나 뭐 아니면 뭐 명예를 갖고 싶거나 아니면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를 갖고 싶어서 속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죠? 그것들을 안 하고 그것을 따라가지 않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런 유혹은 지금도 사실 있습니다. 예, 18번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피하는 방법은, 그러니까 유혹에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걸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자, 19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선생님이죠. 네, 진 선생님이 해보십시오. 19번.
네.
아, 되게 잘해오셨네. 그래도 열심히. 부리더분이.
저도 솔직히 못 풀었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네? 서희장이 뭐라 그러셨어요?
저 지금,
그래서 너무 예뻐요.
아, 그렇죠. 오, 야, 정말 열심히 해오셨어요. 아주 훌륭합니다. 예, 한번 해보시죠. 19번.
네. 19번, 야곱, <clears throat> 승리로 이끄는 두 길은 무엇입니까? 야고보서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승리 이끈 두 길은 무엇입니까? 마귀를 대적, 하나님께 순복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네. 예. 예, 그렇죠. 하나님께 순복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여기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의미는 적어도 그런 의미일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있는 글도 잘 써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 뜻에 굴복시켜야 합니다. 이게 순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고, 마귀를 대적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무기들을 사용해서 그 마귀를 대적한다. 근데 이제 이거는 20번을 염두하고 하는 말 같은데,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이 그러면 뭘까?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 예, 십자가를 들고 다니면 될까요? 예, 마귀를 대적해라. 마귀를 대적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이제 밑에 이제 있습니다. 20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석준 형제 20번 같이 한번 나눠주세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세 가지 무기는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에베소서 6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멘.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이요.
예, 그렇죠. 여기 보면 그 마귀와 대적할 수 있는 두 가지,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방어적인 부분에 두 가지가 있죠. 믿음의 방패 그리고 구원의 투구. 투구가 뭐, 믿음의 방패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믿음이라는 걸 이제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 그게 있는데 그냥 믿음만 있다고 그것을 믿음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믿음은 삶의 적용, 말씀의 적용을 의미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래서 어떤 마귀가 대적하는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공격해 올 때 그 공격을 말씀을 통해 말씀을 가지고 적용해서 그 유혹을 벗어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방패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구원의 투구. 그럼 투구가 뭐죠? 투구는 이 머리에, 그죠? 이렇게 고대에 보면 왜 이렇게 그 장수들이 투구를 씌우잖아요. 투구는 어떤 걸 갖고 있냐면 이 머리를 보호하는 거잖아요. 이 머리를 보호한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구원의 확신을 의미합니다. 팔다리가 다 잘려도 머리만 있으면 그래도 뭐라고 하죠? 뭐 살아있지 못하지만 적어도 어떤 중요한, 어떤 가장 그 중요한 우리의 신체를 유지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를 우리에게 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믿음만 지킨다면, 믿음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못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구원의 투구는 이 구원의 확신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은 여기 이렇게 표현했었죠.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유일하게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할 수 있는 우리에게 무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열심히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암송하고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이 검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어도 하고 유혹이 와도 우리가 공격해서 그 사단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적용, 그리고 구원의 확신, 그리고 말씀의 검을 갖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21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벌써 10시 56분이네요. 21번 누가 할 차례입니까? 석준 형제인가요? 아니, 아, 서희자매, 예.
아마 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시편 119장 11절 말씀. <clears throat> 내가 주께 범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습니다.
예, 그렇죠. 아유, 잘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 예, 마태복음 26장 41절이요.
잠시만요.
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6장 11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아멘. 기도해야 됩니다.
예, 기도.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예, 깨어 기도하는 것. 예, 지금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한 우리가 항상 준비하고 있는 게 결국은 첫 번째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정말 열심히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 우리는 적어도 이 사단의 유혹에서 정말 빠져나갈 수 있는 엄청난 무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결국은 우리의 영적인 삶을 승리하고 영적인 삶을 승리해서 이 세상의 사단 마귀 어둠의 권세 그리고 우리를 공격하는 엄청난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엄청난 그 무기를 장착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입니다. 기도 생활을 절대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리더분들은 특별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기도 하지만 우리 소그룹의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날마다 매일매일 기도하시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한 명 한 명씩 하시든지 누구든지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준다면 그 본인도 기도로 충만해지고, 기도라는 게 참 그런 신비가 있거든요. 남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면 나도 우리 자신도 성령 충만해지고 은혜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정말 어떤 그 흔들림이나 또 그런 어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예, 우리 당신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영훈 형제가 먼저 우리 마틴 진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부리더로 섬겨주시기로 하셔서 오늘 첫 번째 왔습니다. 박수. 아, 이걸 해야 되겠구나. 와, 이건 뭐죠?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영훈 형제가 혹시 지금 서희 자매한테 잠깐 들었는데 이직을 하셨나요?
네.
어디로 가셨어요, 그러면?
그 미술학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미술학원이요?
예.
<laughs> 갑자기 그렇게 어떻게 바뀌게 되던 상황이 있으셨어요?
예, 뭐, 주일날, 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할 텐데 누가 기도해 주실래요? 발렌티어 있습니까? 없으십니까?
석준 오빠요.
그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석준 형제가 그러면 우리 기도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늦은 시간에도 저희 리더가 모이고 또 부리더로 또 새로운 부리더를 저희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이번 시간을 보내면서 교제를 하며 하나님께 믿음을 더 키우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항상 기도하고 노력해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호, 성령의 검을 갖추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26일 소그룹
안녕히 계세요.
모임 이후에 저희 리더들 아우팅 있습니다.
그럼 예배 후면은 몇 시 정도 될까요, 우리가?
네.
소그룹 끝나고죠?
네, 소그룹 끝나고입니다.
그럼 3시 반 이후겠네, 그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우팅 기대하겠습니다. 오! <laughs> 네, 안녕히 잘 주무세요.
네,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는 할 얘기가 있습니다.
예, 얘기하세요. 그럼 다른 분들 다 나가시고 같이 석주 형제하고 저만 둘이 한번 얘기 좀 나누겠습니다.
대리도 있어도.
대리가 뭐죠?
저요.
아, 예. <laughs> 그럼 나머지 분들 나가시고 같이 한번 얘기 좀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특송이 언제였더라? 그때 제가 카톡에 남겨놨는데.
11월 3일 아니에요?
11월 3일이요? 11월 2일이에요?
아, 2일인가?
11월 2일이에요.
11월 아, 날짜를 기억이 잘 안 나네. 톡으로
11월 2일로 알고 있어요.
11월 2일이에요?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네.
11월 2일을 할 수가 없는데. 그거 알겠습니다. 톡으로 그 전체 확인해서, 왜냐면 그날이 11월 2일이 아, 맞네, 맞네. 맞아요. 우리 11월 2일이 맞아요. 예, 맞아요. 맞을 거예요. 그때 맞습니다. 맞아요. 11월 2일 맞습니다.
제가 단톡방에 다시 한번 공지할게요.
네. 네. 들어가세요. 네.